수도권 가장 인기 많은 동네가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원래 5억 원대에 거래되던 현장이 지금 4억 원대에 파격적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청라국제도시, 현재 서울 송파구 다음으로 인구가 많다는 인천 서구의 중심 동네입니다. 이런 인천 서구의 가장 상급지가 청라인데요. 이곳에서 기존 가격에서 억대로 할인된 가격의 현장이 튀어나왔습니다. 3년 전 청약 때 이미 완판났지만 부득이한 대출 문제로 몇몇 물건들이 튀어나온 건데요. 시행사 입장에선 속이 쓰리지만 빠른 완판을 위해서 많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할인 혜택을 받아 현장은 주위에 비해 무려 2, 3억은 더 싸게 분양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도입니다. 이 중에서 여기 이곳에 지금 소개드리는 월드메르디앙 레이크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주변 현장 대비 가격이 저렴합니다. 보시다시피 주위 아파트들은 전부 못해도 6억, 비싼 곳은 11억대를 형성 중입니다. 특히 청라호수공원을 낀 아파트들을 살펴보실 텐데요. 대표적으로 제일 비싼 청라 푸르지오가 있겠네요. 지금 매매가 11억 1,500만 원을 호가하며 그 다음 청라 더샵 레이크파크도 10억 원에 근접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어진 지 5년밖에 안 된 한양수자인의 경우 작은 평수에도 8억 원대 근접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런 대표 아파트들과 같은 생활권을 공유하는 곳이 겨우 4억 원대에 공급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 입주 후 다시 매매할 경우 안전마진이 수천만 원 이상 보존될 곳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4억 원대에 분양받았다면 팔았을 때에도 겨우 안전마진만 확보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다음은 건설 예정 관련 지도입니다. 우선 오는 8월에 이미 코스트코가 입점했습니다. 근처 대형마트의 유무가 생활권에 얼마나 많은 이점을 주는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오는 27년 완공 예정인 시설이 무려 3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7호선 시티타워역. 현장에서 250m 지점에 세워집니다. 두 번째는 아산병원. 기존 대형병원이 없던 청라에 아산병원이 들어서면 이곳뿐 아니라 인천 서구의 수요 역시 끌어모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스타필드. 이미 스타필드 효과로 인근 지역의 집값을 2배 이상 끌어올려주던 그 스타필드가 한국 최대 규모로 입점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야구인의 꿈인 청라 돔구장도 같이 들어오죠. 언론사에선 이 둘이 약 5조 원의 경제 효과를 일으킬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27년에 완공된다고 하니 지금 들어와 사시거나 보유하실 경우 이때 시세 차익을 생각하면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외에도 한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시티타워 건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에도 가격 경쟁력이 있는 곳이지만 미래는 더 낙관적인 만큼 잔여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청라 신축이라는 말에 너나 할 것 없이 우선 임장부터 오고 있습니다. 또한 시행사가 빠른 완판을 위해 제공하는 어마어마한 혜택들로 계약 역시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만약 관심이 있으시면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를 먼저 확인해주세요. 이미 지어진 후분양 물건이니만큼 내가 살 집을 보고 선택하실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세대 투어 예약은 상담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채널 구독 후 방문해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드리오니 방문 후 꼭 알려주세요.